저는 전직에 K 사장을 하다가 지금은 고시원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K는 어떻게 하게 됐어요?
빚이 있을 때 30대 극초반에 한 5천만 원이라는 빚을 나한테 정말 크게 나왔거든요. 그 빚을 열심히 갚아서 내 나이가 한 40쯤 됐을 때 내 인생에 뭐가 남을까? 어차피 이 답 없는 인생, 나 그런데 한번 뛰어들어보고 싶다. 나 여자도 만나보고 싶고 여자랑 이야기도 해보고 싶다. 다양한 업종을 돌다가 결국 이제 그 K로 정착을 하고 거기서 이제 은퇴를 하게 된 그런 케이스.
은퇴요? 은퇴.
은퇴죠.
키스방 하면서 얼마 버신 거예요?
보통 이제 1,500이나 그 위로 많이 벌었었죠.
보통 이렇게 뭐 불법 일 하면 돈 많이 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불법 일 한다고 다 많이 버는가요? 어떤가요?
아닙니다. 장사하는 거랑 똑같아. 특히나 불법 일은 법적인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어설프게 하는 사람은 어설프게 이제 경찰 조사 받다가 자기 인생에 재밌는 기록들이 생기고, 불법이라고 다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거기서 돈을 번 사람들은 100명의 사장 중에 85명은 돈을 못 벌어요. 그 중에서 5명에서 10명 사이 그 정도는 돈을 번다.
아니 근데 그 K방이 시간당 얼마죠?
기본가가 이제 8만 원으로 올랐는데 저 때는 이제 기본가가 7만 원이었던 시대.
시간당 7, 8만 원을 버는데 왜 그 돈을 못 번다는 거예요? 한 명이 시간당 7, 8만 원을 벌어다 주잖아요.
아니죠. 얘들은 페이로 돈이 나갑니다. 만약에 7만 원이다? 그럼 얘가 페이가 5만 원이에요. 평균적으로. 그러면 5만 원 나가고 이제 2만 원이 남는데 그 2만 원 안에서 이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되는 거지. 얘네들이 그래도 그걸 잘 나와주고 이렇게 하면은 물론 2만 원씩 이게 티끌 모아 태산이 되겠지. 근데 얘네들 맨날 아프다고 안 나와요. 맨날 아프대. 10시부터 예약도 받고 응대도 하고 이제 그 준비를 하는데 9시 47분 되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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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딱 날라와. 만약 그날 10명 출근이다 하면은 7명한테 오빠가 날라오면은 거기서 이제 여성 혐오가 딱 걸립니다. 오빠, 내가 너무 아파. 급한 사정이 생겼어. 막 이런 거. 애들이 출근도 잘 안 하고 머리가 커지다 보니까 경력이 있는 애들은 뭔가 다 빼려고 그러고 일을 자기 편한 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막 하려고 하니까 걔들은 이제 상품 가치가 점점 없어진다. 그래서 새로운 피를 계속 뽑아야 돼. 하지만 제대로 뽑을 수 있는 사람은 100명 중에 난 5명 이하라고 봐요. 뭐 유흥 사이트 올려서 운 좋게 오는 애들은 98%가 폐급이야. 그 일을 처음 하는 애여야 되는데 순수한 친구들을 뽑는데 노력을 많이 했어요. 24살 미만으로.
그럼 그 운영하시면서 매니저랑 키스한 적 있습니까?
<laughs> 매니저랑 많이 만나보고 많이 사귀어도 보고 했기 때문에 물론 키스도 하고, 네, 박수. <laughs>
그러니까 그 K방 운영하는 사람들이 거기 일하는 분들이랑 많이 사귀어요? 어때요?
잘생기면 사귀입니다.
그냥 보통 남녀 관계랑 똑같아요.
똑같지는 않죠, 솔직히. <laughs> 사장과 실장이 다 알고 있어. 뭔가 껄끄럽잖아. 그래서 20대 한 중후반쯤 되는 애들은 좀 안 사귀려고 하고 좀 그런 게 다 있어. 자기 프라이버시 관리도 하고 투폰으로 딱 나누고. 하지만 20대 초반 애들 그런 거 이제 잘 안 나누는 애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애들이랑 잘 계속 재밌게 뭐 지내는 일도 되게 많이 있었죠.
여자가 좋아서 키방을 하는 경우도 많나요?
그렇죠. 저도 그랬어요. 나 진짜 20대 때 연애 못 해봤어요.
여자 만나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흘러 들어갔죠. 보통의 여자들 만나면은 막 요건 따지고 뭐 따지고 뭐 따지고 이게 눈에 다 보여요 이제는. 나 그래서 그런 거 보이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나한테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다가왔어. 내가 딱 앉아있으면 그냥 옆에 앉아. 오빠 막 이러면서. 그게 너무 고마웠죠. 이렇게 20대 초반 중반 애들 런닝포차 가면은 얘랑 뭐 어떻게 정말 해보고 싶다 막 그런 급 애들이 그냥 나랑 일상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잠 XXX 그 거리를 매일 돌면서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뭐 타로도 보고 사주도 보고 하면서 쉴 새 없이 즐겁게 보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로 로망을 가지시면 안 돼. 여러분들 거울을 한번 보세요. 거울을 보고 비친 내 모습에 따라서 그게 결정이 되고, 요즘 애들 또 그게 힘들어.
그럼 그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왜 그만두고 굳이 또 고시원을 이렇게 차린 거예요?
하다 보면은 나를 옥죄오는 그 느낌이 딱 있어요. 장사 그냥 잘 하고 있어요. 영문을 모르게, 영문을 몰라. 어느 순간 지구대가 한 번씩 오기 시작을 하는 거야. 낮에도 오고 영업 전에도 한 번씩 오고 새벽 막 5시 이럴 때도 와. 도대체 왜 오는 걸까? 누구에 의해서 신고를 받았던 걸까? 이런 것도 있었고, 와가지고 뭐 방문 다 열어보라 그러고, 이거 뭐냐 저거 뭐냐, 얘들 뭐 하는 애들이냐, 여기서 무슨 일 하냐, 그 신상정보 다 적어가고 주민번호 막 불러봐라 이러면서 매번 올 때마다 매번 그걸 하니까 되게 짜증이 나요.
와서 뭐라고 하던가요?
그래서 요거를 되게 길게 갈 수가 좀 어렵구나. 장사가 잘 되면은 빨리 해먹고 빨리 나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과, 그때 우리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서 수익이 어느 순간 난 이걸 봤어요. 그렇죠?
꺾이는 시점을.
여기서 그냥 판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고시원을 하지만 권리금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팔고 보잖아. 수익이 곤두박질 치겠다라는 약간의 그런 감각이 있었고, 처음에 지구대가 오다가 이제 좀 있다 보면 그게 다 오거든요. 뭐 질서계도 오고 광수대도 뭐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불안에 시달립니다. 내가 장사를 잘해도 불안해.
저희 협력사인 아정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지만 아정당에 전화 한 통만 하시면 인터넷은 최대 47만원, 정수기는 최대 30만원까지 지원받아볼 수 있는데요. 휴대폰 개통이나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약정 없이 이용 가능하니까요. 365일 밤 10시까지 통화 가능한 아정당에 꼭 한번 전화해보세요. 인터넷 가입, 정수기 렌탈, 알뜰폰은 아정당입니다.
그리고 한 번씩 사이코들이 있어. 손님 중에서 막 이상한 유흥 사이트 활동을 하면서 나한테 막 협박을 해오는 애들도 있고, 딱 보니까 그냥 미친놈이에요. 가게 막 협박도 하고 막 들어가서 막 강간도 하고, 블랙을 걸어서 가게 못 오게 하면은 자기 블랙 풀 때까지 신고하고 막 이런 사람들. 걔네들이 내 가게 유명세를 보고 내 가게로 이제 슬금슬금 밀려오는 것도 느꼈어. 거기다가 내가 알고 있던 건달분이 좀 있어요. 근데 나는 그 사람과 연관이 되고 싶지 않은데 그 사람이 자꾸 내 가게에 관심을 가져. 그러면서 뭐 애들을 보내주겠다, 뭘 같이 하자 막 이러는데 난 그 사람이랑 별로 얽혀서 이상한 인생으로 가고 싶진 않았거든. 왜냐면 나는 전과도 없고 이 일을 하고 있지만 밖에 나가서 보면은 누구도 나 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 안 봤어. 내가 그렇게 보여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나 얽히고 싶지도 않았고, 가게가 유명해지니까 미친놈들이 몰려오고, 유명한 미친놈들이 알 수 없는 신고도 들어오면서 아, 이제 여기서 그만하자.
고시원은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업종이잖아요. 이분 고시원이 되게 이름 검색하면 그 지역에서 되게 유명한 고시원입니다. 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그렇게 키우셨는지 또.
그러니까 간단하잖아. 이제 고시원은 방을 얼마에 팔 수 있을 것이냐. 똑같이 이 여자를 하려면은 얘가 좀 이뻐야 되잖아 하는 거니까 내 고시원도 아 뭐 깔끔하면 좋고 기왕이면 뭐 무드등이라도 하나 갖다 놓으면 좋고 하니까 저는 이제 코스트를 좀 많이 줄였죠. 월세가 엄청 싸야 돼. 지금도 제 지역에서 제 월세 따라오는 고시원 한 군데도 없어요. 그냥 고시원 하신 분은 아실 거야. 월세 200 미만 고시원, 200 초반 고시원 어딨냐고 그런 거. 그래서 코스트를 되게 낮추고 손님들한테 정말 많은 가성비를 제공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좀 더 수익을 높이는 활동들을 시작을 했었죠. 처음에는 그냥 돼 있는 걸 사고, 두 번째 고시원은 부분 리모델링을 하고, 세 번째 고시원은 벽체 남기고 올 철거하고 풀 리모델링 새로 공사를 하고, 그런 스텝을 차근차근히 밟아 나갔어요.
뭐 고시원 하면서 느낀 점 있으실까요?
이 아가씨를 잘 팔기 위해서 후기 작업을 하고 사진을 잘 찍는 것처럼 내 방을 잘 팔기 위해서 뭐 나도 후기를 쓰고 블로그 작업을 하고 방을 좀 이쁘게 꾸며놓고 이 사람보다 사진이 잘 나오면 돼. 그리고 이 사람과 가격이 똑같거나 이 사람보다 가격이 싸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코스트가 낮잖아요. 저는 월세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점점 점점 올려나간 거죠. 만약에 처음엔 방세가 뭐 만약에 20만 원이었다 그러면은 이제 1년이 지나면은 그 방세가 28만 원이 돼 있는.
뭐 키스방 할 때보다 더 수월한가요? 어떤가요?
일단 합법이다 보니까 예전에는 무슨 일 하세요? 그러면은 그냥 가게 합니다. 아 무슨 가게요? 하면 내가 할 말이 없잖아. <laughs>
키스 팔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잖아.
그냥 그래서 뭐 뭔가 이상했어. 내가 사업자고 사장이지만은 내가 누굽니다 말을 할 수도 없었고 내가 누굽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약간 프라이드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돈도 카드 다 쓰고 하니까 자부심이 있죠.
근데 제가 이분이 데리고 있는 그 매니저분들 몇 분 좀 봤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서울에 있는 진짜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대학에 다니는 정말 평범한 대학생분들이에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보면서. 그 대학 다니는 거 맞냐고 제가 몇 번 물어봤잖아요.
네.
네, 정말 이름 들으면 다 아는 정말 공부 잘하는 애들이 가는 그런 대학생들이 이렇게 일을 하더라고요, 여기.
맞아요. 일을 정말 많이 합니다. 정말 많이 하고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이제 여자 3명이 모이면은 그 중에 1명, 많으면 2명은 뭔가는 했거나 하고 있거나 <laughs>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그 정도로.
그게 흔적들이 다 있어요. 네, 정말 흔적들이 다 있다니까.
뭐 어떤 흔적이 있을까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알바를 하고 하면은 얼마 벌죠? 100, 한 몇십만 벌잖아요, 요새. 근데 알바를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호텔 가서 자기 혼자 사진 찍어놓고 막 풀빌라를 가고 이런 것들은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직업이 꼭 뭔가가 있어. 뭐 공동구매하고 뭐 한다고 하지만 그 중에서 돈 버는 애들 100명 중에 한 두세 명밖에 안 돼요. 딱 봐도 이제 약간 불안정하고 돈을 좀 뭔가 애매한 직업들이 있잖아요. 여자가 건수를 해가지고 가서 일을 해야 되는 뭔가 그런 일이라든지. 근데 이제 K에 관심 가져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프로필에 그런 거 되게 많아요. 막 PT 모델 출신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모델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정말 힘들게 알차게 당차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지만은 도대체 이 친구가 왜 골프를 치는 것이고 어떻게 저렇게 막 풀빌라랑 막 호텔 가가지고 막 그렇게 자기 혼자 사진 찍는데 왜 혼자 찍어? 사진 찍어주고 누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친구의 존재가 없어. 보면은 항상 자기 사진만 딱 있는 거야. 그리고 남자친구가 약간 특이해 보이는 케이스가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문신 대리충. 그러니까 이놈의 문신 형님들을 어디서 만났느냐.
아니, 뭐 도서관에서 만났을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어디서 만나느냐가 문제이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범상치 않다. 그리고 이제 사진을 찍는데 자꾸 그런다. 그리고 인스타만 봐도 인스타에 계정이 막 여러 개 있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그 중에서 보면은 그걸 닫아놔요. 막 비공개로 해놔. 그리고 이름도 지워놔. 만약에 내 이름이 뭐 손사랑이다 그러면은 처음에 적어놨다가 나중에 그 이름도 없애버려. 그게 뭐냐면은 내가 일할 때 누군가에게 신상을 털린 거야. 신상을 털려서 내 친구들한테 막 DM 보내가지고 사랑이 뭐 제 아는 사람입니다 막 이러고 다니니까 막 한 차례 이걸 거치면서 그런 걸 닫아버린 친구들도 많고, 누가 없었냐라고 말하자면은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이거는 극히 드문 케이스고 참 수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그 티가 안 나는 애들이 정말 많아요.